와, 진짜 찾기 힘들다.
가보.
여기 있었어, 여기.
아, 안쪽.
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찾았어.
아, 여기야.
여기구나. 그래, 이 외관이 맞네요. 들어가 볼까? 지금 하나요?
몇 사람이야?
두 명이야.
예.
여기 앉을까요?
네?
글쎄 자리가 그런데?
<laughs>
<laughs> 네, 여기밖에 없대잖아요.
예, 예.
아, 그죠?
물도 가져, 뭐도 가져.
네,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
예, 물수건도 가져.
예. 자, 오늘 11 서빙 제가 하겠습니다.
소주도 꺼내 먹을까요?
예, 예.
<laughs>
예.
계산도 저희가 철저하게 해드릴게요. <laughs> 소주 어떤 거 드려?
처음처럼이요. 못 여시네.
안 열려. 소주는 안에 거부터 이렇게 뽑아야 되는 거 알지?
오, 좋습니다. 오.
흰옷이랑.
삼층집 된 지가 한 20년밖에 안 되십니다.
아, 뭐야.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라면서요, 사장님.
에이, 맛집은 무슨 맛집.
그렇게 소문나서.
장사를 오래 했다고. 오래 했다고 그래가 뭐, 방송도 여러 번 하고 그러십니다.
<laughs>
왜 방송하느냐 하니 SBS에서 그 뭐 뿌리 깊은 식당? 뭐 그런 것도 왜 하느냐 하니 아무리 다 댕기도 20년을 하는 사람이 없더랍니다.
아,
그래요.
아, 요즘에 맞아.
이렇게 오래 하기가 쉽지가 않아.
내가 43년인데 올게 지금 이 자리에서.
<gasps>
그러니까 그래.
아, 43년. 장인이시네.
<laughs> 자기는 뭐
노하우를 다 담았다.
아, 저 주시는 게 아니었구나. <laughs>
여기 조리하는데 이제 주방 보조.
이제
보조, 보조.
<laughs>
좀 잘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, 자를게요.
예.
예, 예, 좀 안 잘라질 겁니다.
지금 잘라요?
그래도 잘라주세요.
네.
그래야 그거.
잘 잘라보세요.
예, 잘 잘라.
가위가 잘 드네.
막 우리 말고도 벌써 몇 팀이 다녀가셨네.
먹고 간 거야. 좀 크게 자를게요.
아유, 고긴 당연히 커야죠.
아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근데 가위가 잘 들어서.
음. <laughs> 진짜 호들갑.
뜨거워. 일어나서 해야겠다. 예, 소주 한 잔 따라주세요.
안 되네.
응?
어설퍼.
아,
이렇게.
알지, 알지, 알지.
알죠? 톡.
알지. 알지, 알지.
<laughs> 아이고, 흘렸네.
예?
슬쩍. 아이고.
아, 뜨거워.
왜 질질 흘리지?
이야, 맛있겠다.
네. <laughs>
뜨거, 뜨거. 이거 불이 뜨겁네, 사장님.
이거는
어우, 뜨거워.
무슨 한 대를 딱 닫아버려. 그럼 되지.
엄살쟁이.
뜨거, 뜨거, 뜨거.
우와, 마늘.
아, 진짜 맛있겠다. 나 마늘 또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하시고. <laughs>
아, 같이 곁들여 잡숴요.
마늘 여양? 사람 되라고.
에?
<laughs> 어휴, 이쁘게 됐는데 뭐.
<laughs>
<laughs> 더 이뻐져야 되는데. <laughs> 합격이다. 나 시집 가도 되는 거야? <laughs>
역시 시집 갈라고 이거 하나?
너무 웃겨.
아, 나 여기 자꾸 뼈 맞는 것 같아. <laughs>
옛날에는 시집 갈라고 오만 때만 다 했었는데 이제는 시집 갈라고 하는 거 없어.
맞아, 맞아.
우와.
이거 숨죽으면 부추만 하나씩 잡수세요. 없으면 여기다 꺼내가 잡수시고.
아, 네.
부추를 이렇게 딱딱 넣어가지고 예. 부추를 넣어가.
어.
아, 숨 죽으면은.
요거만 잡수고 또 꺼내가 또 자시고 고기 익을 동안 이 짝에도 애기도 이렇게 요렇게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다. 어, 네네. 네네네.
저짝에 또 꽂아놔.
<laughs> 오,
저다 담아놔.
아, 너무 좋은데?
예, 그래 예, 젓가락 조금씩 꺼내가.
오. 네네.
그래, 그 한참 하다 보면 나중에 고기 익어. 근데 그래 졸여진 기래야 맛있어. 야, 뚱뚱하게 올려놔.
부치 먹다 끝나는 거 아니냐고.
아, 그래. 밥 줄까?
아,
배고프지? 나도 갖다 드릴까?
밥 먹을까요?
우와.
응, 밥.
밥 하나만, 하나만 주세요.
하나만 주세요.
예, 예.
짠. 짠. 이거 숟가락이 완전 일자.
잠시만요.
아니, 좋은 거 가져가.
물갈비 못 참지.
고기자, 고기자, 뭐 여러 가지 그 구워서 나온 밥물이 맛이.
아, 그래, 이게 건강한 약간 국물 맛.
너무 너무 좋아, 좋아.
너무 맛있죠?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국물 떠가 밥 아, 같이 먹어.
하나만 주시지.
밥은.
조금씩 떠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우와.
점심 때인데 국물 떠가 밥을 조금씩 나가 먹으면 맛있어요.
오.
감사합니다.
예, 그 부추.
숟가락을 바꿔주셨다. <laughs>
엉덩이 들썩들썩.
엉덩이는 들어봐.
나 요즘 맛있는 거 먹고 다닌다고.
여기까지 온 여행의 보람이 있네.
여행이다 진짜. 그래, 우리 먼 길 왔다.
지하철로 1시간이면 먼 길 온 거지.
사실 저희 집에서는 진짜 한 3, 40분이거든요. <laughs>
동생 잔이 비었거든요.
아유, 우리 왕언니 한번 드려야죠.
짠. 퉁. 거기까지 못 넘어가겠다.
예, 이게 너무 뜨거워.
짠. 짠.
<laughs> 역시 관종이야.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
<laughs> 2인분에 이 정도면은, 이 정도인데 4만 원.
2인분. 양이 너무 한 4인분 같지 않아요?
네. 너무 괜찮은데?
이거 김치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.
진짜 맛있어.
김치 맛있어.
김치 맛집이 진짜 맛집인 거 알죠?
그럼요.
응?
김치 진짜 맛있죠.
우리 할머니 맛이네. 너무 좋은데? 사장님 김치 직접 담그세요?
예.
나중에 이거 비법 알아가야지. 나중에 또 놀러 가야지.
맛집 비법은 안 알려주는 거야.
저,
맞아.
예.
김치만.
그리고 이게 손맛이 있어.
<laughs>
그러니까 뭐라 가르쳐줘도 잘 못해. 이 모두 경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꾸 시행착오가 다 있는 거야.
맞아, 맞아.
모두 많이 해봐야 돼.
많이 해봐야 돼. 김치랑 밥만 먹어도 맛있다.
인정.
예?
<laughs> 아이고.
원래 고향이 이쪽이세요?
아, 밀양이야.
아, 밀양.
밀양.
못 사니까, 예, 못 살아서 온 거예요.
얼음골. 그럼 고기를 한번 살짝 맛볼래.
익었으면 먹어.
어? 고기는 덜 짜먹어.
<laughs> 야야, 하나, 왕언니.
<laughs> 너무 맛있다. 네. 짠. 이게 이제 육수를 추가하면서 먹는 것.
네요.
갈비를 위해서 왔나요? 낮술을 위해서 왔나요? 둘 다.
둘 다.
<laughs>
<laughs> 맛있는 음식에는 소주 못 참지.
소주 못 참지.
<laughs> 언니 부추만 먹어도 맛있어.
국물이 맛있으니까.
진짜.
국물.
나 부추가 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어. 아니, 부추를 많이 넣어주시는 이유를 알겠어. 부추.
원장님 진짜 살 빠진 것 같아요.
저요? 왜 그러지? 근데 그게 아니라 쉐딩을 이빠이 했어요.
아니야, 그냥 V라인이야.
<laughs> 짠.
그냥 V라인이야. <laughs> 밑잔을 그냥 이빠이 그냥. <laughs>
<laughs> 자, 비었습니다. 맛있습니다.
아이, 그래요?
<laughs>
맛있어요.
아이고. 끄집어놔. 국물도 더, 저 고기요.
조금만 더 부어요?
그 고기 저 남았지?
네.
그 여기다, 이짝에다.
오, 이쪽에다가
예, 딱 여기다 올려놓으면 지절 익지.
이제 저절로 있지.
예, 딱 그래. 고기 다 건져놔.
<laughs>
<laughs>
예, 또 그래, 국물 더 부시고 그래.
맞아, 맞아. 아, 만드신 것 같아요.
예.
제 시판된 쌈장을 알거든요. <laughs>
알지, 알지.
또 올라온다.
어서 건져 먹어, 이거.
네.
응.
고기 뼈 없는 건 익었어요.
아, 뼈 없는 건 익었어?
예.
아까도 익었었어요.
예.
근데 조금 이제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
양념이 더 배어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이제 얘 배웠겠다.
예, 예. 예, 처음부터 간이 맞으면 그냥 짜니까.
맞아, 맞아.
그래서 좀, 예, 국물 그 만드는데 1년이 걸리시요.
역시.
아! 진짜 오랜 시간 경험과 노하우와
노하우야.
깻잎이랑 싸 먹어봐야겠다. 깻잎에 요거에 고기 이만한 거 얹어서 이 쌈장이 짠.
진짜 힘들게 먹는다. 천천히 좀 드시지. 그걸 꼭 한 입에 넣겠다고. 그래야만 속이 우려냈냐?
고기 얼마나 들었어?
<laughs> 물 드세요. 물. 물 한 모금.
아, 음,
좀 식어, 식어. 낫죠? <laughs>
색깔 주방이구나.
아. 왜 먹었어?
<laughs>
쌈장 진짜 맛있어.
그지? 와. 동생 잔이 비었어.
아, 언니, 제가 밥 먹느라 바빴어요.
아, 밑장을 깔았네 또. <laughs>
밑잔으로 한 잔 되실 분이 왜? <laughs>
국물에 한번 밥 비벼 먹어볼까? 맛있을 것 같아. 벌써 먹고 있었죠?
응.
<laughs>
아니, 너무 맛있어.
밥이랑 뭐 전구지밖에 안 보이는데?
<laughs>
밥을 따로 먹으라고 한 이유가 있네.
나 원래 밥 싹 안 비우는데 오늘 진짜 느낌 있다.
아, 김치도. 아, 근데 고기 잘 썰었어.
이런 건 아니야, 안 위험해. 아, 착해. 잘했죠?
어, 나보다 훨씬 잘 썰었어. 나 아까 너무 큰 거 내가 쓴 거거든. <laughs> 죽을 뻔했어.
그것도 지금 아까 또 와가지고는 박스채를 가져가야 되겠네.
양도 진짜 많고.
진짜 한약의 그 진짜 정성이 느껴져, 국물 맛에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한약 맛이 나긴 하는데 강하지가 않으니까.
그냥 무시하고 먹을 수 있을 정도?
와, 여긴 진짜 나오길 잘했다.
다음엔 용인 어때요, 용인?
용인 괜찮죠?
용인 오리고기 구이집이 진짜
나 오리고기 되게 좋아하잖아.
거기 마를 갈아가지고 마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는데
마, 나 또 마 좋아하는데. 나 옛날에 친구들이랑 다방 <laughs> 아, 쉐이크?
어? 가방?
<laughs> 그게 진짜 맛있어요. 아니, 그 배달 해주거든요.
가방? 이럴 때 약간 세대 차이가 좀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 거기 맛소스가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
셀프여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. 다음엔 거기로 해.
아, 나 그리고 데려가고 싶은 데가 또 있단 말이야.
또 뭐야? <laughs>
그 영동시장 쪽에 거기가 해장국집인데 삼겹살을 팔아요. 근데 사장님이 직접 썰어. 딱 맛있는 크기와 굵기로 그 삼겹살을 먹고 해장국을 딱 같이 먹으면.
아.
아, 뭉티기 좋지.
거기가 뭉티기랑 육회랑 되게 유명한 곳인데 나는 사실 뭉티기를 더 좋아해요.
응. 아, 뭉티기 좋지.
고추장 맛보다 간장으로 간한 게 그 진짜 깔끔해.
어, 오! 그게 짱맛이죠. 고추장은 뭔가 텁텁해. 뭔가 이렇게 먹다 보면은 그 고추장 고춧가루 그, 아, 텁텁해, 텁텁해.
음, 나랑 똑같네.
그냥 스무스하게.
거기로 서비스로 소고기 뭇국이 나와요.
아, 좋아. 솔직히 저는 뭉티기를 한 번 먹어봤거든요. 근데 좋아. 나는 그런 느낌 좋아.
아, 접시를 뒤집으면 고기가 안 떨어져요.
가야겠네.
찰져가지고.
가야겠다, 가야겠다. 아니, 뭐야.
거기 다음에 또 맛집이 뭐냐면 돼지 껍데기.
아,
거기에 제 2차로 꼭 가는 데가 있어요. 거기가 고등어 구이도 진짜 맛있어요.
내가 좋아하는 거 그냥 거의 그냥 콤보로 그냥 꽂으시네, 그냥.
와, 서비스로 주신
이제 다 먹어. 응. 응.
엄마의 마음이지.
어, 엄마의 마음이야, 진짜.
어, 저도 경상도인데.
어딥니까?
전 상주요.
아, 상주는 아이 좋은 곳이네.
어쨌든 경상도니까.
나 상수에 아는 오빠 있는데.
<laughs>
그 사람 다 양반이다.
아, 맞아요. <laughs> 근데 좋게 좋게 말하면 양반, 나쁘게 말하면 너무 보수죠.
양반이에요? 와. 짠.
짠.
아, 너무 맛있어. 배가 안 부르네.
미랑도 그래. 미랑을 완전히
귀여우셔.
물은 다 비웠고.
몇 분
근데 보면은 그냥 다 먹는 모습이야. <laughs> 아니. <laughs> 이런 거. 주변에 그런 사람이 많아가지고. 쉽지 않아.
주는 게 예상
아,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죠. 갈비가 안 질겨.
진짜.
응. 오래 졸였는데도 안 질겨. 뭐 18일 날 다시 재개한다는데 5월 10일 서울에서 칠 때 강화도는 이제
와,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, 이거. 와. <laughs> 대박.
복 받았다, 복 받았어.
지금 정말 이게 짱 맛있어요. 지금 쫄아들어가지고. 와.
간이 제대로 배었어요. 최고, 최고.
좀 더 내려주실래요? <laughs>
최고, 최고.
귀여워. 어느새 저희는 4병째입니다. 몇 시간, 몇 시간 이거 보여주면 재밌다면서요.
그쵸, 이제. 2 hours later. <laughs> 아, 볶아주시는 거예요?
이거. 우와, 해주시는 거예요?
와, 멋있다. 그럼 이것도.
너.
<laughs>
고구마 볶다가 멋있는가?
네. 원래 밥 볶는 남자 멋있는 거거든.
예, 이게 쉽지가 않거든.
밥 볶.
밥을 좀 더 드릴까?
아니요, 이걸로 충분해요.
네.
음식 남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적당히 먹을 수 있는 만큼.
커피가 참 맛있네.
아니 근데 사장님 이거 커피 너무 감사해요 진짜.
너무 맛있어요, 진짜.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<laughs> 아니 주신 마음이 더 맛있어요. <laughs> 가위 드릴까요? 저 되게 잘 알죠? <laughs>
<laughs>
어디 멀리서 오셨나 봐.
네, 저희 강남에서 왔어요.
그러니까 강서구 사람 같지 않아.
아니야, 전혀 생기지 않으신 분이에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아, 예, 어서 와요.
얘기하는 분이에요.
저희 여기 찾는데 되게 힘들었어요. 몇 바퀴 돌았어요, 여기 진짜. <laughs> 저 이거 보자마자 여기는 와야 된다.
물어보는 게 제일 빨라.
아니, 오빠가 전에, 예전에 나한테
진짜 멀리 나왔어요.
딱 스타일을 보니까 강서구 사람이야.
그 여기 매니저님이 있는데 그 매니저님이
<laughs> 아 근데 진짜
뭔가 달라.
뭘 물어봐? 여기 맛집 왔거든.
맛집 왔거든. 진짜 찐맛집.
<laughs> 아니, 여기 진짜다가 아니야, 진짜.
이게 인위적인 맛이 아니어서 더 좋아요.
그래서 오히려 근데 연성을 되게
진짜 진심이 느껴지는 거예요. 와 대박.
메이크업에서 아, 또 이거 인심 쓰셨다.
우와. 참기름. 참기름.
인심 쓰셨어. 솔직히 참기름 이렇게 쓰는 거 쉽지 않은데.
와 이거 내가 손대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가면 청담에서 <laughs>
이건데 이거 한번 섞어야 돼. 너무 맛있는데? 나 지금 여기 남아있는 거 먹었는데 아니 나 참기름이 너무 많이 넣어서 느끼할 거라 생각했어.
야, 혹시 모르니까. 아니야, 참기름은 많이 넣어도 느끼하잖아.
아니 날라갖고 이미 향이.
이미 근데 잠깐만, 이미 그 인심을 뛰어넘었어.
<laughs> 뭐야.
너무 아쉽잖아요.
짠! 우리 이제 볶음밥에 짠해야지.
짠.
짠. 귀여워 귀여워.
<laughs>
막내 같아. 너무.
나 막내. 뿌이.
뿌이. 와 대박.
짱, 짱. 와, 진짜 맛있다.
물 한 모금, 물. 물 있어? 물 있어?
나 또 욕심나서 이만큼 났어.
항상 뜨거우면 물을 드세요.
아, 너무 맛있어. 깻잎 향과
부추의 조합이
장난 아니다.
너무 좋은데?
볶음밥은 꼭 드셔야 돼요. 와. <laughs> 앙.
난 빙구. <laughs>
너는 빙구, 나도 빙구.
난 빙구.
빙구 빙구 빙구.
<laughs> 나 소주 먹는데.
짠.
<laughs> 먹고 먹어야 돼. 먹고 물 한 모금. 먹고 물 한 모금. 난 뜨거운 걸 잘 못 먹거든.
난 차가운 걸 잘 먹어. 뜨거운 걸 사실 잘 못 먹어.
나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?
<laughs>
<laughs> 약간 왜 돌려 말하기로 돌려까나?
그랬나?
<laughs> 여기 없어.
<laughs> 이거 진짜 맛있다.
여기 무조건 와야 돼 진짜.
아낌없이 주시는 사장님 또 차를
너무 좋지, 너무 좋지.
아니 저렇게 차를 타주시는 사장님 멋있네요. 오, 어머, 모자이크 하니까 웃는 하회탈 같아.
뭐야?
<laughs>
나 잘 웃지?
지금 시간이
쑥 냄새 나는데? 설레. 어? 민트 향이야. 페퍼민트인가 봐요.
이거 가져가야 돼.
가져가야 돼.
선물이니까. 우리 이거 받았죠? 커피 받았죠? 차 선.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렇게 먹었는데 하나도 안 취했어.
굉장히 멀쩡하죠.
굉장히 멀쩡해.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즐거워서.
진짜 우리 웃으면서 먹어서 그런가 봐.